백두대간 백봉령에서 삽당령까지 걸으려고 이곳 백봉령에 내려왔습니다. 지난번에 마무리한 백봉령이고요. 지금 카스트 지형 석병산 삽당령으로 가보겠습니다. 백봉령에서 지금 석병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카스트 지형 해가지고 여기 움푹 들어가 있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움푹 들어가 있거든요. 카스트 지형이라고 아마 얘기하는 것 같아요. 저쪽으로 가면은 향토 음식점이고요. 석병산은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와, 바람 소리 보세요. 자병산 깎여나간 거 보세요. 아, 잘 보이네. 저쪽 능선에서 이쪽으로 해서 왔어요. 이게 강릉 소대굴이라고 4억 8천만 전에 형성됐나 봐요. 해발 931m. 와, 저기 자병산 저쪽에 나왔어요. 네. 이쪽 능선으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아, 헬기장이 나왔습니다. 골뱅이재 10분이고요. 1월봉이 1시간 15분. 저는 1월봉 쪽을 가야 돼요. 석병산이 600m, 백봉령이 10.2km, 수목원이 5.9km. 석병산 쪽을 가보겠습니다. 삽당령이 6km 남았고요. 백봉에서 10.8km 왔습니다. 석병산이 60m. 이쪽으로 가네요. 저는 석병산에 한번 올라갔다가 석병산 1055m. 보고 가겠습니다. 우와, 이 밑에는 그냥 낭떠러지에 낭떠러지.
예, 석병산 갔다 왔고요. 저는 두리봉으로 해서 삽당령으로 가겠습니다. 아, 여기 이런 자연보호지역이라 해가지고 일월봉, 일월문, 석병산, 돌탑. 저는 두리봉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예, 헬기장에 왔습니다. 예, 이런 것도 해놓고요. 석병산에서 800m 왔고요. 삽당령이 5.2km 남았습니다. 두리봉에 왔습니다. 석병산에서 1.6km 왔고요. 삽당령이 4.4km. 아, 여긴 잘 우와. 보세요. 와, 산죽나무. 전체가 다 산죽이에요. 삽당령 우측으로 가게 되고요. 석병산 내려왔습니다. 1km 정도 남은 것 같아요. 보면은 삽당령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백봉령에서 석병산, 두리봉 걸쳐가지고 이쪽 여기 삽당령에 도착했습니다. 키로수는 18km고요. 시간은 7시간 반 걸렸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